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천리 종합상사 대표 이병헌, 우림대코 대표 남택성. 표창장 삼천리 종합상사 대표 이병헌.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자세로 기업 성장 기반 강화를 위해 노력하였으며 지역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충남테크노파크 원장 서규석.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표창장 우림대코 대표 남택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상을 받은 분과 시상을 시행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